2026년형 미니 트럭은 새로운 세대의 소형 상용차로서 효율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이번 모델은 소형 트럭의 한계를 넘어 도시형 운송은 물론 레저와 상업용까지 폭넓은 용도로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최근 자동차 시장에서 미니 트럭은 연비와 적재 효율, 그리고 좁은 도심 환경에서의 기동성 때문에 큰 인기를 얻고 있다. 2026년형 모델은 이러한 시장 흐름을 반영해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대거 적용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미니 트럭은 콤팩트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을 채택했다. 전면부는 LED 주간 주행등과 대형 그릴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기역학적 구조가 적용되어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한다. 측면 라인은 깔끔하면서도 직선적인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주며 새로운 합금 휠 디자인이 추가되어 전체적인 밸런스를 완성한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견고하게 마감되어 있으며 적재함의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해 실용성을 높였다. 또한 고강도 스틸 프레임이 적용되어 내구성과 안정성을 한층 강화했다. 실내 공간은 미니 트럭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넓고 편안하게 구성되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으며 고급 소재가 적용된 시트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7인치 이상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위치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후방 카메라 등 다양한 기능을 한눈에 제어할 수 있다. 또한 블루투스, 무선 충전, USB 포트 등이 기본 제공되어 운전 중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다. 엔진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되었다. 2026 미니 트럭은 1.5리터 터보 엔진 또는 전기 구동 버전으로 제공될 예정이며 연비는 기존 모델보다 최대 20% 향상되었다. 특히 하이브리드 및 전기 버전은 도심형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저소음과 무배출 운행이 가능해 환경 친화적이다. 전기 버전의 경우 한 번 충전으로 약 320km 이상 주행할 수 있고 급속 충전 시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 엔진 반응성도 개선되어 무거운 짐을 싣고도 부드럽게 가속할 수 있으며 6단 자동 변속기 또는 수동 변속기 중 선택이 가능하다. 적재 성능은 미니 트럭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 2026 모델은 강화된 서스펜션과 균형 잡힌 하중 분배 기술을 적용해 최대 적재량이 900kg까지 가능하다.
또한 적재함 내부에는 다양한 고정장치와 방수 처리된 바닥재가 적용되어 있어 공구, 자재, 식품 등 어떤 물품이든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다. 뒷문은 세 방향으로 열리는 구조를 채택해 좁은 골목에서도 쉽게 짐을 내릴 수 있으며 유압식 리프트 옵션도 제공되어 무거운 짐을 손쉽게 올릴 수 있다. 안전성 또한 대폭 강화되었다. 2026 미니 트럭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을 탑재하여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한다. 특히 소형 트럭에 드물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안정성과 편의성이 동시에 향상되었다. 차체 강성 역시 향상되어 충돌 시 충격 흡수 구조가 작동하며 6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운전자와 동승자를 보호한다. 연비 효율은 미니 트럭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경쟁 요소 중 하나다. 2026 모델은 경량화된 차체 구조와 고효율 엔진, 그리고 회생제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리터당 최대 22km의 연비를 기록한다. 전기 모델의 경우 유지비가 더욱 저렴하며 정부 보조금까지 포함하면 경제성 면에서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된다. 정비 주기도 길어졌으며 주요 부품의 내구성이 강화되어 유지 관리 비용이 크게 절감된다. 디지털 기술 측면에서도 놀라운 발전을 이루었다. 2026 미니 트럭은 OTA, over the air 시스템을 지원해 무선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거나 시동을 걸 수 있다. 차량의 위치 추적, 연료 상태, 배터리 잔량, 타이어 공기압 등 실시간 정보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 스마트 운행이 가능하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음성 명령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다. 2026 미니 트럭은 소형 상용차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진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기존의 단순한 운반용 차량에서 벗어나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연비를 모두 갖춘 새로운 형태의 실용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다. 개인 자영업자는 물론 중소물류업체나 배달업 종사자에게도 최적의 선택이 될 것이다. 또한 캠핑이나 레저용으로 개조할 수 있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제공되어 일상과 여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다. 앞으로 미니 트럭 시장은 친환경과 스마트 기술을 중심으로 빠르게 진화할 것으로 보인다. 2026년형 미니 트럭은 그 변화를 이끄는 대표적인 모델로서 경제성과 편의성, 그리고 스타일을 모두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이다. 이상으로 얼티밋 오토 리뷰스 채널에서 2026년 미니 트럭의 모든 것을 살펴보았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